성서의 시간. 이 시간에 기독교 종합대학 한국성서대학교와 한국성서선교회 성서대학교회에서 보내드립니다. 성서대학교회 반세호 목사님의 설교 말씀으로 함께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의 편지를 읽었던 일 차적 독자는 로마에 살고 있는 유대 그리스도인이었죠. 당시 유대인들에게 가장 존경받는 사람, 가장 권위 있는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두 사람을 꼽으라면 아브라함과 다윗입니다. 바울은 아브라함과 다윗 두 사람의 사례를 통해서 복음을 명쾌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먼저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참 독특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많아질 것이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선언받은 사람입니다. 특이한 점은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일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숙명이죠. 아람 민족의 동시 조상이 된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날 전 세계에 흩어진 많은 크리스천들의 믿음의 조상이 된 사람이죠. 유대교에서도 이슬람교에서도 기독교에서도 모두가 아브라함을 기억합니다. 바울은 그렇게 존경받는 아브라함이라 하여도 아브라함의 어떠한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로움 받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어요. 아브라함 시대에는 율법 자체가 없었죠. 네, 율법은 바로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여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율법을 지킬 수도 없었었던 상황입니다. 십삼 절의 말씀은 이렇게 설명해요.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그런데 당시 사람들은 이렇게 반문했어요. 하지만 아브라함도 할례를 받지 않았습니까? 네, 창세기 십칠 장의 이야기인데요. 만일 아브라함이 할례 받았던 그것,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증표가 된 거라면 아브라함이 구원받는 중요한 조건 아니었나요? 라고 하는 질문이었어요. 여기에 대해서 바울은 대답합니다. 창세기 십칠 장에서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은 것은 사실이죠. 하지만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기 이전에 이미 창세기 십오 장에 이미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아브라함은 이와 같은 할례와 같은 종교의식과 상관없이 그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었다라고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아주 중요한 사실은 구원의 주체가 바로 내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 구원받을 수 있는 것, 그것은 나의 믿음 때문이 아니라 바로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구원이 가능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내 믿음이 대단해 보여도 결코 하나님 앞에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또 반대로 내 믿음이 아무리 작고 초라하다고 생각될지라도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용서받고 회복될 수 있습니다. 일전에 제가 섬기던 한 교회에서 한 지적 장애를 갖고 있는 형제가 있었어요. 그 형제는 매주일 예배를 얼마나 열심히 드린지 모릅니다. 다운 증후군을 앓고 있었는데 그 형제는 찬송가 전체를 암송했습니다. 찬송가 서, 첫 소절만 말해도 그게 몇 장인지 금세 알아챕니다. 예배를 마치면 꼭 저를 만나 악수를 하고 가야 해요. 만일 제가 안 보이면 큰일 납니다. 어디 갔었냐고 저를 다그칩니다. 그리고 꼭 악수를 하고 집에 갔죠. 그런데요, 그 형제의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제가 정말 부끄러워집니다. 수화도 너무너무 잘했는데요. 찬송 부르는 시간에 얼마나 최선을 다해 수화로 찬송을 부르는지요. 얼마나 기쁨으로 노래하는지요. 그 형제를 생각하면 저희 예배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나에겐 이 기쁨이 있는가? 나에겐 이 감격이 있는가 말이죠. 익숙함 속에 우리는 예배하고 있지 않는가 스스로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연한 것이 아닌데 너무나도 당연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감격을 잃어버린 거죠. 구원받았다는 것, 나의 어떠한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였고 선물이었는데 내게 그런 은혜와 선물을 너무나도 가볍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행함과 은혜의 관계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설명해요. 하나의 예를 들었는데요. 사 절부터 오 절이에요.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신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만일 이런 것이에요. 제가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되는데 제겐 그런 능력이 다 사라졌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어떻게든 돈을 벌어야 합니다. 그래서 공장에 찾아가서 하루만 저를 고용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리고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해서 일당을 받았습니다. 자, 제가 받은 그 일당은 마땅한 대가일까요? 은혜일까요? 열심히 땀 흘렸던 노동의 대가로 받은 것이니까 마땅한 대가로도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사실 제가 일한다고는 했지만 기술도 없고 일을 정말 잘 못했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공장에 오긴 했지만 공장에 와서 맴돌기만 했어요. 그런데 공장의 주인이 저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겨서 만약 그 돈이 없으면 꼼짝없이 가족이 굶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나의 사정을 딱히 보시고 저를 긍휼히 여겨준 거예요. 일을 잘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저에게 일당을 준 거죠. 여러분, 그러면 이것이 마땅한 대가입니까? 은혜입니까? 은혜죠. 받을 자격이 없는 저에게 베풀어준 호의니까요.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내놓을 만한 어떤 일도 할 수 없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 제가 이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마땅히 저를 축복해 주셔야 합니다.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것이 없었는데 그런 경건치 않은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마치 내가 불의를 저질러도 하나님만 믿으면 무조건 의롭게 되는가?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 생략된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어떤 죄인일지라도 그분 앞에 의롭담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은 분명해요. 그러나 그 은혜는 바로 하나님 편에서 대가 지불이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엄청난 대가죠. 바로 독생자 예수님을 죽이시는 대가였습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한번 다시 한번 꺼내볼게요. 창세기 십오 장에 하나님은 별이 빛나는 찬란한 밤에 아브라함을 바깥으로 이끌어냅니다. 그리고 별을 바라보며 별을 세어보라고 하세요. 네 자손이 앞으로 이와 같이 될 것이다. 엄청난 약속을 주셨습니다. 자식 한 명도 없었던 아브라함은 그 수많은 자식을 주신다고 하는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귀한 의로 여기셨다고 말씀해요. 그런데 창세기 본문은 그 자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았어요. 어디에서 발견할 수 있냐면 갈라디아서 삼 장에 보면 그 힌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이에요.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을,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갈라디아에서는 하나님 없이 사는 모든 이방인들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요. 어떻게 복을 받나요? 이것은 구체적으로 아브라함 그 자신을 통해서가 아니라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어요. 어떻게 복이 되는가? 삼 장을 계속 읽다 보면 십육 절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는데요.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네, 아브라함의 복은 많은 자손을 주겠다, 이것이 핵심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하늘에 많은 별을 보여주며 너의 후손이 이렇게 많아질 거야 하셨던 중요한 이유는 그 많은 자손 가운데 중요한 한 사람 자손이 올 건데 그가 바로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 가운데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신다고 하는 선언을 하셨어요. 그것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이었습니다.
자신의 선행과 자신의 결심만 가지고 결코 구원할 수 없는 무력한 인류, 그 죄에 빠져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 가운데 바로 그리스도 메시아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 메시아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었으므로 죄사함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완전한 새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도 내가 예수님을 믿었다고 해서 내가 용서함을 받았다라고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은 놀라운 사실을 선포합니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은 우리와 아브라함 사이에는 시간적 간극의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같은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 즉 구원의 뜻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동일하게 하나님의 구원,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놀라운 은혜가 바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의 어떠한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요 선물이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으로 시작했던 그 하나님의 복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한 작정의 마음이 담겨있는 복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하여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태어나게 하시고 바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건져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감격, 이 놀라운 기쁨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큰 기쁨의 감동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소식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쉬지 않으신 사랑의 열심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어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태어나게 하시고 오늘 나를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내가 어떤 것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요 사랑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은혜를 붙잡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 베푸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그 은혜 아래 누리며 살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서의 시간, 지금까지 성서대학교회 반세호 목사님의 설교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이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서울전화 공이 구백삼십육 구에 구천오백오십구 번, 구삼육에 구오오구 번 성서대학교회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